스케이트보드 풀세트 개봉, 그립테이프, 부싱 완벽 분석, 자세한 리뷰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안전한 스케이팅을 위한 필수품, 아토즈 그립테이프로 보드 위에서 안정감을 더하세요. 접착력이 뛰어나 쉽게 부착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 사포 표면이 완벽한 컨트롤을 선사합니다. 4위입니다. 화이트 베스트 그립으로 컨트롤을 업그레이드, 20% 할인된 7,900원에 만나는 기회. 스케이트보드처럼 짜릿한 컨트롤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공룡 디자인의 오즈보즈 스케이트보드로 즐거운 시작을, 튼튼한 초보자용 보드로 신나는 스케이팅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스노라이드 크루져보드 부싱으로 더욱 부드러운 라이딩을 경험하세요. 투명 레드 컬러가 보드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뛰어난 탄성으로 안정적인 주행을 도와줍니다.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UNKNOWN 크루져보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스타일리시한 라이딩을